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지금 부천시 내동에 있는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 저는 이제 내동고가 그리고 부천IC 인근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바로 옆에 이제 작지만 또 소공원이 저렇게 위치해 있는 현장이고요. 예, 이렇게 돌아보시면 이 앞쪽에 위치한 대단지 빌라 현장, 주변에 이제 빌라들이 모여있는 주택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탑층이지만 막힘없이 베란다도 넓은 3룸 수리된 현장입니다. 1층에는 이렇게 보시면 양쪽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안쪽에도 보시면 안쪽으로도 들어와서 이렇게 주차할 수 있게끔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계단도 꽤 깔끔하게 아주 잘 관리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고요. 입구 들어서자마자 바로 거실과 통베란다가 보이고 있는 타입의 현장입니다. 거실 쪽 이렇게 넘어서 보면은 굉장히 넓은 통베란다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예, 대충 봐도 굉장히 넓습니다. 예, 세탁기를 저 안쪽에다가 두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제 건축대장상에 뭐 따로 위반이 잡혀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예, 거실 주거 분리된 3룸 현장이고요. 예, 기본 올수리는 다 해놓은 현장입니다. 예, 거실 옆에 위치한 첫 번째 방이고요. 붙박이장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대로 두고 가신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앞쪽으로는 뭐 특별히 건물은 있지만 같은 탑층이기 때문에 막힘은 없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나가서 예, 주방과 나머지 방 두 개 모습이고요. 주방 가기 직전에 예, 욕실 모습입니다. 욕실 같은 경우 예, 타일부터 수전 전부 다 올수리 교체된 모습입니다. 예, 주방 모습이고요. 예, 일자형 주방이고요. 3구 가스쿡탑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상하부장 교체되었고요. 벽체에 깔끔하게 새 것으로 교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환기창도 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현장은 이 거실이랑 베란다 쪽이 이제 북향이긴 한데 나머지 이제 방 두 개 쪽이 정남향으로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 주방 옆에 위치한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다음 보시면 앞쪽으로 이제 도로가를 끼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막힘은 없어 보이고요. 옆으로 소공원도 보이고 다른 세대들도 보이고 있는 현장입니다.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두 번째 방 모습이었고요. 나가서 마지막 세 번째 방 모습. 세 번째 방도 남향이라서 해는 아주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옆쪽으로 역시나 소공원 보이고 있는 세 번째 방 모습이었고요. 네, 여기까지 부천시 오정구 내동에 위치한 빌라 현장이었고요. 3룸의 탑층 올쓰리 현장, 베란다도 아주 굉장히 넓게 빠진 위반이 아닌 베란다의 주거분리 3룸 현장입니다. 바로 옆에 이제 소공원이 위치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 이제 부천 IC가 굉장히 가깝게 인접해 있기 때문에 IC 가깝게 인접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오정 이제 군부대 쪽 이제 도시개발구역 인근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도당공원도 가깝게 인접해 있고요. 초중고도 아주 가깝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동에 위치한 올쓰리 빌라 현장이었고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